오늘은 테슬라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 테슬라가 옵티머스 공장 안에서 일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보여주니까 이제 세계가 많이 놀란 거죠. 예전에 현대자동차가 만들은 그 로봇이 있었는데 이렇게 앞구는 거, 앞구르기 하는 거 보신 적 있죠? 앞돌고 뭐 뒤돌고 하는 거. 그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로봇 말고 공장에서 일하는 로봇이 이제 상용화가 된 거죠. 거의 막바지 나왔다 볼 수 있죠. 관련해서 다른 여러 사람들의 글을 그리고 관심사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테슬라가 폭풍 성장할 건 뻔하지 않나요? 로봇택시, 기가팩토리, 세미트럭, FSD 구독, 옵티머스 로봇 등 하면 지금보다 10배는 넘는 시장은 선도할 것 같은데 라는 댓글이네요. 이거 보면은 앞으로 테슬라가 좀 많이 치고 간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그 댓글에 댓글도 한번 보도록 하죠. 그게 지금 주가에 다 반영된 거예요. 그거 누가 암? 님이 반영됐다고 하면 반영된 건가? 아직 모르죠. 반영된 거일지 안 된 거일지. 저는 올해 2025년도에 전고점 480달러를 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닐걸요? 그런 생각에 공매도도 엄청 치는 세력도 있던데 망하나 안 망하나 두고 보죠. 공매도, 그쵸. 공매도 세력들도 당연히 이제 돈이 있으니까 돈을 보고 공매도 치려고도 하겠죠. 애플이 스마트폰 시장 먹고 시총 1위 했는데 지금 테슬라가 독점할 새로운 시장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비교가 안 됨. 테슬라가 애플 시총은 넘본다 정도가 아니라 시총 1위부터 몇 위까지 합쳐야 테슬라 주가의 비비가에 얘기할 대할 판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또 그만큼 테슬라에 대해서 많이들 지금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겠죠. 기대감이 많다, 테슬라에 대한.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뭘 다 반영돼. 생각 좀 해라. <laughs> 자, 그 댓글에 또 이런 댓글이 있습니다. 그게 다 반영됐으면 최소 1000달러는 넘어야지. 지금 330이에요. <laughs> 꼬꾸라쳐가지고 며칠 전에, 지난주. 테슬라, 테슬리, 테슬라 롱, 본주냐 배당주 차이냐 그만 써. 난 배당주 2배짜리. 저도 배당주에다가 2배짜리 들고 있습니다. 본주는 없어요. 본주는 없고 배당 플러스 2배짜리 들고 있습니다. 기가팩토리가 뭔지는 알고 있나? <laughs> 저도 잘은 모릅니다.
원래 돈 버는 건 세상이 안 된다 말도 안 된다는 걸 없는 걸 그리며 개척하는 사람들이고 일론 머스크는 그 중에 1% 정도만 같이 일해서 도와서 돈 벌고 나머지 10% 정도만 장투로 돈 버는 거. 아직도 테슬라를 못 믿겠으면 투자 권할 필요도 없음. 그렇죠. 테슬라를 믿지 않으면 투자하지 않으면 되죠. 아니죠. 2000달러 찍고 액면 분할 10분의 1 하고 다시 올라서 2000불 하고 있어야죠. FSD만 해도 애플, 엔비디아 합친 시총 나와야죠. 저는 1000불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인적인 내 피셜로 1000불은 가지 않을까 앞으로. 그리고 액면 분할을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뭔가 다른 또 한 방이 있겠죠. 기대해 봅니다. FSD랑 옵티머스 반영도 안 되는데 무슨 알지도 못하는 이상한 소리를 말하지? 알고 말하세요. 아직 반영 안 됐다고 <laughs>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님한테 전적 동의한다고요. 저도 테슬라 주주라고요. 테슬라 2000불 찍고 액면 분할 한 다음 다시 10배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테슬라미라고요. 저도 세상을 바꿀 두 번째 스티브 잡스라고요. 라고 했네요. 물렸. <laughs> 본인이 반영된 거라면 그런 거임? 우와, 엄청나다. 그래서 이제 어떤 사업이 좋고 회사가 저평가죠? 좀 알려주세요. 어디 방구석에서 아는 척만 하는 주저주절 서로 싸우고 난리 났습니다. 10년 후 테슬라의 가치를 생각하고 투자합시다. 세상을 바꿀 혁신 회사를 보고 10년을 가지고 갈랍니다. 네, 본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10년 동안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세상을 바꾸고 대규모 실업자를 만들 기업가. <laughs> 네, 실업자가 나올 수도 있죠. 괜히 테슬라미 아님 지구 정복해라. <laughs> 자율주행은 각 국가들이 규제 풀어줄 생각이 없는 듯 하네요. 11도 <laughs> 이게 언제냐의 문제죠. 지금 수익 내는 건 전기차인데 주가는 원래 100불 정도가 맞습니다. 100불 정도가 맞다고 합니다. 주가는 원래. 모르겠습니다. 동의할 수도 없고. 중국을 얕보면 안 됩니다. 중국이 잡을 겁니다. 네, 중국이 있네요. 주주와 안주주의 싸움이 않고 난 본주 95%, <laughs> 테슬라 롱 5%, 저는 테슬라 롱 100%, 모든 배당을 다 테슬라 롱으로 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테슬라 차가 안 팔리는데 모델 변경하며 좀 그런가 보죠. 그리고 향후 차 판매는 메인이 아님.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반영임? 왜 2019년에는 전기차를 테슬라 독식할 거라며 <laughs> 독식할 거라며 웃기네. 이제는 로봇이야. 엔비디아 칩 받고 로봇 나오는 건 모르지. 엔비디아가 지금 칩을 만들고 있죠. 로봇 칩을. 아마도 엔비디아도 많이 치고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엔비디아 주식 갖고 있죠. 아, 엔비디아 말고 그 배당주 갖고 있죠. 네.
자, 그렇긴 해도 그렇긴 해요. 그래도 테슬라가 저력이 있긴 하죠. 테슬라 투자 쉬운 거 아니다. 다른 거 사는 게 더 많이 오른다. 항상 올랐다가 제자리. 그건 맞는 말이에요. <laughs> 지금 올랐다가 제자리. <laughs> 꼬라박고 있죠, 지금. 지금 요 며칠 새에 다 꼬라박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불을 좀 지폈군요. 어쨌든 저는 테슬라 230대 사서 1억 5천 이익 보고 있어서 좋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때도 테슬라 떨어진다 어쩐다 말이 많았죠. 와, 부럽습니다. 부럽네요. 저도 최소 5년 보고 넣고 있어요. 10년 후면 반영될 거 다 될 것 같아요. 10년 후면 될 것 같아요. 스페이스X도 있어요. 뉴럴링크도 있고. 네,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건 진짜 많죠. 암만 생각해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냥 무릎 타 치고 가요. 테슬라 주주가 되어서 웃으며 간절합시다. 간절합시다. 주가 반영은 양산 시작 때부터 계속 오름. 중공이 앞서간다. 로봇이라고 사람들은 시작. 이제 대량 실직자가 나오겠네요. 이제 로봇이 나오면 사람 대신에 이제 로봇을 넣을 테니까 공장에다가. 참 예전에 우버가 나왔을 때 택시 기사들이 우버 때문에 일 못하겠다고 막 이렇게 시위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지금은 우버 기사들이 자율주행이 나오니까 시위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 우버 기사들이 좀 살인도 좀 당했었어요. 그쵸. 근데 지금은 되려 우버 기사들이 자율주행 차가 나온다며 자기 지금 그렇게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뀐 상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댓글은 여기까지 읽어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또 댓글 주시면 좋겠습니다.